돌아온 너구리의 짐친M 콘텐츠. 오늘 해볼 것은 무엇? 여러분들 제보로 이루어진 깜짝 콘텐츠 준비해볼까 해요. 아니 우리 친구들이 버그며 Easter egg며 다 소개해주니까 아, 나는 뭐 콘텐츠 고민할 필요가 없다. 우리 형들 고마워. 혹시 오늘 소개해준 거 말고도 나 너구리한테 알려줄 거 있다 하는 형님들은 게이밍 점 너굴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연락 부탁해. 자, 우선 첫 번째 제보는 잉, 이, 은우 친구 보내준 악질 버그인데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이은우 학생입니다. 짐친에서 친구창이 빨간 동그라미가 있어 들어가 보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짤순 형님, 진짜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이건 감히 역대 최악의 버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친구 영 명에서 서운한 녀석한테 이런 식으로 엿을 먹이다뇨. 혹시 나도 그 버그 좀 걸리게 해주면 안 될까요? 아니 있잖아, 그 나도 지금 텅 비었는데 영상 녹화할 때마다 저 빨간 거 하나라도 있으면 덜 찐다같이 볼까 해서 우리 개발자 형님들 한 번만 검토 부탁해. 자, 다음 제보는 앵그리 거북님이 보내준 대학가 Easter egg 모음인데요. 자, 대학가 가면은 오호! 야, 하늘에 현식이 발꼬락내 구름이 또 있다고 하는군요. 냄새 오질 것 같구만. 잠깐만요. 잠깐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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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니 이거는 같은 동물로서 제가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식이 형이 사실 좀 힙스터 기질이 있어. 아 그래서 손가락 올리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 아 이거는 그 엿먹으라는 의미가 절대 아니고 우리 짤방 중에 존나 좋군이라고 좀 유명한 그거 있잖아. 그 의미야. 그 더 쉽게 말하면 너가 와서 존나 좋군 이 의미지. 자, 현식이 형님, 제 계좌는 카카오뱅크 구칠공. 자, 다음 제보는 우리 김건아님께서 깜짝 루비 획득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제가 바로 찾아가 볼까 하는데요. 아니 여러분, 여기 있는 골목에서 무려 루비를 세 개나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수가. 아 이건 진짜 희한한 동네예요. 내가 집 밖에서 한 시간 땅 파도 백 원도 안 보이던데 말이지. 자, 아무튼 우리 친구 말에 따르면은 이 별거 없어 보이는 골목에 루비가 숨겨진 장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 자, 지금 보면은 저기 트럭 딱 지나갈 때 나 돼지 누른 거 봤지? 저거 누르니까 지금 루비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음, 일단 인내심을 갖고 좀 기다려볼까요?
잠시 후.
자, 여러분 좀 문제가 생겼는데요. 아, 제가 그 다시 산책을 하려고 나갔다 들어왔는데 아직 쿨타임 오십칠 분 돼버렸어요. 아니, 아무 지금 뭐 코로나 시국이라서 나가지 말라 이런, 이런 건가요? 자, 아무튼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돼지밖에 못 찾았는데 우리 지금 건환이 말에 따르면은 공원에는 이 돼지 말고도 저 맨홀 안에 있는 사탄 친구, 그리고 대딸각 앞에 있는 쓰레기 봉투, 여기에서도 루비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한 개만 나오는 건지 아니면 최대 세 개까지 얻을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한데 혹시 더 있으려나? 우리 친구들 알면은 제보 좀 팍팍 부탁해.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이번에도 늘 그랬듯이 제보해준 친구들에게 기프트카드를 쏘려고 합니다. 아 근데 세 명 다 주기 너무 힘들어. 우리 그 사다리 타자. 자, 오늘의 당첨자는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어, 은호님 됐고, 자, 우리 거북이는? 빠빠빠빠밤 빰빠라밤. 아니 이럴수가! 그렇게 해서 오늘의 당첨자는 우리 앵그리 거북 제외한 이현우님, 김건아님으로 되었습니다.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뻥이 오늘 다 줄게. 근데 다음에는 많으면 사다리 탈게. 자, 여러분, 너구리 짐친 콘텐츠는 여러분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깜짝 버그 혹은 재밌는 영상 있으면은 언제든지 게이밍 점 너굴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짐승 친구들 콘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굿바이.